<laughs> 절대 못 나가지. 으, 너무 아파서 못 일어났지만 지금 뭐 하는 거야? 손 지금 뭐 하는 거야? 환자들 고쳐야지. 한, 한 환자를 또 생길 거야. <laughs> 네 친구들 뽀로로 크롱 다 환자로 만들어주지. <laughs> 이 나쁜 애야. 으, 아, 아파. 으, 넌 먼저 운이 좋아. 내가 내가 일어날 수 있으면 너를 죽인다고. 그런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 그냥 그냥 닥쳐라 좀. 크롱 크롱. 포비 언제 오냐 크롱. 맞아 맞아 포비 언제 와? 응, 포비를 모르겠지. 응, 잠깐만 차에 태워줄까요? 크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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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롱. 응, 응, 차에 태워줘. 내가 그 종합병원에 가야 돼. 제이지 왜 없이 가냐 크롱? 아니 종합병원에 빨리 가야 돼. 포비가 갇혀있다고. 아 알겠다 크롱. 어, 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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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비, 포, 포, 포비 크롱. 으흐, 도와줘. 이거 절대 안 되지. 이야, 아, 크롱, 크롱, 으악, 으, 으악. 그럴 순 그렇게 질 수 없군. 이, 이 독한 이 오리. 음, 죽었군. 아이 죽은 게 아니라 쓰러져 기절했군. 포비 내가 우후 어, 포비 포비 아이 포비 왜 너 못 움직인다고 차에 차에 사고 맞았어. 나도 어우 진짜 이 나쁜 간호사. 크랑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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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비 포비를 포비하고 애들 치료해주겠다. 그럼 준비 시작. 어, 어, 움직일 수 있어. 그럼 고마워. 어, 그, 그, 그럼 너 아주 고마워. 응, 키키키키키 크랑 크랑. 내가 내가 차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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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디를 맞아서 미안하다. 에, 에, 아니 미안하다 크롱. 어 괜찮아. 뭐 실수인데 뭐. 아, 어, 실수 어 실수인데 뭐. 야, 에디 너 왜 이렇게 많이 넘어져? 모른다 크롱. 그리고 있잖아 귀신포비 그런 거 다 믿지 마. 음 그렇다 크롱. 그때 포비는 그냥 방아만 간 거다 크롱. 어, 내, 내 가족 보고 싶은데 가족 보면 안 되니? 가족이 어떻게 생겼나 크롱? 어허, 이렇게 생겼어. 저 아빠 오세요. 아이, 아이, 그럼 이게 내 아, 이게 내 아빠라고. 아빠. 응, 내가 내 내가 포비 아빠다 크롱. 아, 알겠다 크롱. 근데 뭔가 이상한데 크롱. 어, 왜 크롱? 왜 다들 줄 서 있냐 크롱? 큰 포비, 포비, 뽀로로, 제이지, 어, 에디가 마지막이네. 그, 어, 얘들아, 그리고 꼭, 꼭 구독해야 돼. 구독하라, 그럼. 구독해. 아, 안녕.